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주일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과 같이 우리가 늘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 잊어버리고 난 후에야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특별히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사순절 둘째 주일을 시작하면서 이번 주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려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리스도 찬가라는 제목이 붙어있는 말씀입니다. 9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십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십니다. 단순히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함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도 영광을 돌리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렇게 결론만 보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뛰어나게 하시고 찬송받아 마땅한 분으로 인정해 주시는 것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앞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을 높이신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묵상하려고 하는 내용의 핵심입니다. 오늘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의 모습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비우심, 낮추심, 죽으심입니다. 비우시고 낮추시고 죽으신 것.
이 말로만 보면 참 멋있어 보이는 말이지만 실천하고 실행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일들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비우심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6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본체시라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으로서 당연한 권리와 위엄과 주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7절에 보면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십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에 비웠다고 하는 것은 헬라어 원어에 케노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가지고 계시고 당연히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NIV 성경에서는 자신을 비우셨다는 것을 스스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셨다, made himself nothing 이라는 의미로 번역했습니다. 6절과 연결해서 이 의미를 살펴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신 것처럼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서의 지위와 권리, 주권, 위엄을 스스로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똑같이 되셔서 인간이 경험하고 겪어야 할 모든 고통을 다 경험하셨습니다. 우리는 조그마한 권리만 생기면 그것을 얼마나 주장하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내가 주장할 권리가 아님에도 뻔뻔스럽게 권리처럼 요구하기도 합니다. 은혜가 반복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영화 대사처럼 권리가 아닌 것도 권리라 여기고 행사하려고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맞아 비우는 훈련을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비운다는 것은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욕망을 버리는 겁니다. 욕심도 비우고 때로 우리의 배도 비우고 마음도 비우고 여러 가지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욕구와 욕망도 비워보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처럼 이렇게 비우시는 모습, 이것이 우리의 경건의 훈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의 모습은 낮추심의 모습입니다. 이 낮춘다는 것은 겸손에서 나오는 태도입니다. 7절, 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낮추신 모습을 몇 가지로 묘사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라고 말씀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낮춘다는 것은 지위와 연관되어 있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흔히 역지사지라는 말을 하죠. 이 역지사지는 남과 처지를 바꾸어 생각함이란 뜻입니다. 사실 우리가 역지사지의 정신을 가지고만 살아도 기본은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그 입장에서 한 번만 생각해줘도 인격자로 대우를 받습니다. 그러나 낮춘다는 것은 이렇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처지를 바꾸어 생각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지위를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야자타임이라는 거 한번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선배의 허락하에 일시적으로 선후배를 바꾸어 보는 것이죠. 그래서 선배가 후배에게 모든 것을 허용을 해줍니다. 그러면 후배는 선배에게 야, 뭐뭐 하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후배는 선배에게 자기가 마치 선배인 것처럼 해봅니다. 그러면 선배는 이 정도야 잠깐이니까 애교로 봐주죠. 그런데 이 야자타임은 야자타임만으로 끝나지 않고 이어서 군기타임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잠깐 야자타임을 하면서 누리고 통쾌한 시간을 보내다가 몇 배 더 당하는 군기타임을 가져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낮추심은 그런 게임처럼 하는 야자타임이 아닙니다. 실제로 지위를 바꾸셨습니다. 주인이신 주님이 종의 형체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신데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혹시 우리가 높은 지위에 있다면 낮은 자리에서 섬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담임 목사는 교육전사처럼 섬기고 장로님 권사님들은 일반 성도님처럼, 그리고 부모님은 자녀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자녀들을 섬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예수님의 모습은 죽으심으로 나타납니다. 비우시고 낮추심의 절정은 죽으심입니다. 비우고 낮춤의 완성은 십자가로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죽을 수 있다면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우리는 종종 은혜 받은 최고의 모습을 죽음으로 비유합니다. 옛사람이 완전히 죽었다고 이야기하죠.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죽은 자는 자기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아무런 반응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모든 것을 맡기고 포기하고 수동태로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죽은 자에게는 욕을 해도 반응하지 못합니다. 죽은 자는 산자가 신체적으로 움직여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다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남이 움직여주기 전까지는 그 상태로 그냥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내가 죽지 못해서 문제야 라는 말을 합니다.
내가 죽으면 되는데 죽지 못하니까 문제가 됩니다. 사순절은 이런 의미로 본다면 우리가 죽었는지 확인하는 절기입니다. 잠깐 기절했다가 다시 살아나려고 할 때 너는 이미 십자가와 함께 죽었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 라고 확인하는 시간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신 비우심, 낮추심, 죽으심, 이 세 가지를 우리도 마음에 품고 실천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품어야 할 생각, 내가 품어야 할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하며 하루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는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오늘 다시 세상에서의 날들을 시작하며 사순절 묵상으로 주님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우리는 늘 예수님을 본받는다, 예수님을 따라간다 하면서도 정작 가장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살아가신 모습과 다르게 내 본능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귀한 모습, 비우심, 낮추심, 죽으심, 이것을 우리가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시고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비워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내가 낮추어야 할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죽어야 될 때는 어느 때인지 이것을 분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이 세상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하루속히 이 바이러스가 잘 잡힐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불안함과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내일 묵상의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십시오.